実装、そもそも実装的に海外一緒になってます。なんで、発注書必要なんでしたっけっていうのを聞けばいいのか。あ、あれか。はい。お願いします。ここの端末そのまま convert するんであれば、ちゃんと切れみたいなことを岡さんが言って感じなんですよ。そうなんですよ。そうなんですよ。はい。多分山根さんは単純に山根さん自身、ちょっと山根さんと、後で相談。はい。はい。あ、昨日、お休みから、キオスクで、キオスクとか行って、久しぶりに山根さんにつけて、昨日そのオンラインベース使って渡してみたいなことをやってるところを見て、のプラスアルファ、本当にあの、これ今、電気を12月くらいまでに落ち着かせてもらいたいですね。
음.
いろいろ出てくるんだろうなと思うので。
これもやってみたい、取れない。ここにする。見て見て、ここに来た。
알아. どんぐりの、あ、松ぼっくりの下ね。
キ
이거 해줘. 이거 귀엽다.
오늘 쌀의 기분이에요.
음,
이거 맛있겠다. 가파오 라이스. 이거 맛있겠다.
음. 얘는 버거다.
버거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여기 버거가 유명하다고 하는 것 같은데.
그래요? 와, 되게 실해.
통통하다. 맛있어요?
맛있어. 이거 되게 많다.
お待たせしまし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달고나 냄새 나지 않아요?
어, 그러네.
언니 오징어 게임 봤어요?
봤어요.
아, 잘 먹겠습니다.
다 봤어. 왜요? 무슨 맛이에요? <laughs>
언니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
어, 진짜?
これがシーズン
잘 사지도 않을 뿐더러 마시지도 않을
맛도 없어요, 그렇게.
크게.
한국 과일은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. 뭐지?
어머, 근데 희한하게 생겼다. 비파같이 생겼다.
비파는 뭐예요?
비파가
진짜. 이 푸딩.
네, 맛있어요?
메인은 푸딩이야.
보라색 포도가 진짜 엄청 진해.
응, 너무 달지. 응.
이렇게 보면 안 돼? 단면도 까매.
응. 단면 하나 들어서.
보이나?
응. <laughs> 보여요.
이게 뭐야? 무슨 종이지?
음.
진짜 맛있다.
하루가お砂糖にたっぷり。なんでお砂糖ビリビリひるのいいよ。ビリビリしてもいいよ。いいよ。いいよ。